베이직쎈 수학I 54페이지 8번입니다. 자, 평행이동에 대해서 얘기가 있다. 그러면은 그냥 이거 어떻게 하면 돼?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움직이면 x 대신 x 플러스 5 넣으면 되고, 그지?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16, y 대신 y 플러스 16이야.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거야. Y 플러스 16은 a의 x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건데, 보통 y는 그냥 가만히 내비두니까 그냥 여기다가 옮겨가지고 마이너스 16 이렇게 적어주는 것 뿐입니다. 이 상태가 됐어. 근데 얘가 지금 뭐도 했대? 평행이동까지 지금 했고 원점 대칭도 하겠대. 2번. 원래 이렇게까지 쪼갤 필요는 없는데 그 정훈이가 기존에 얼마만큼 하고 왔는지 쌤이 지금 몰라서 지금 여기가 평행이동이야. 이렇게. 그 다음에 원점 대칭 시킬 거야. 원점 대칭 시킨다는 것은 x 대신 마이너스 x 집어넣고, 그지? Y 대신 마이너스 y 집어넣는 거를 말하잖아. 이해되겠죠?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야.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. 한 번 더. y는 y인 채로 남아있고 싶어 하거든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따라왔어? 그러고 나서 3번으로 가서 얘가 뭐 지난다고? 3,0 지난다고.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의 2제곱이니까 플러스 16. 왼쪽으로 넘어가면 a제곱이 16. 그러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됩니다. 근데 a가 1보다 크대. a는 4라고 말할 수 있다. 되겠어?